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칠기 문법 기초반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차원 리스트를 복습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문자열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좀 배워봤죠. 그래서 뭐 이게 사실 되게 많은데 그냥 분석에 필요한 것들만 추리고 기초적인 것들만 알려드린 건데 그래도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이렇게 replace로 해서 대체하는 거, 변수화해서도 하는 법, 스플릿 하는 법, 그 다음에 이거를 뭐 합치는 법, 조인으로, 그 다음에 어퍼나 로어나 이런 splice 같은 대소문자 관련된 것들, 스트립으로 해서 이제 공백 제거하는 거, 그 다음에 센터로 길이 하는 법과 그 다음에 뭐 fill로 해서 영을 채워 넣는 거나 find나 index나 카운트나 여러 가지를 진행했고요. 이런 문법과 함께 이제 문자의 서식 지정자 formatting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희와 수학 점수를 해서 또는 철수의 수학 점수에서 팔십 점, 칠십 점입니다. 반복되는 거는 이제 의 수학 점수는 뭐입니다 라고 한 거고, 반복이 되지 않은 어떤 특정 그 우리가 지정해야 되는 거는 영희, 철수 같은 이름과 점수였어. 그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정자를 이용해 가지고 넣는 거를 이제 퍼센트 에스로 해서 넣게 되고, 이게 string의 개념이니까 이거는 이제 문자를 대신하는 거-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자 말고 뭐 숫자나 소수점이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하다는 거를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formatting은 이제 위에 썼던 거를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고, 하나의 인덱스 기준으로 묶어버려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우리가 써서 얘네들을 변수화로 생각하고 영은 영이, 영이고 일은 팔십이다 라고 생각하고 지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자열을 응용하는 법 제가 데이터 분석 기초반 분들 코드 한 거 보면서 공유 드렸지만 또- 똑같죠, 그죠? 뭐 달라진 게 없고 동일한 문법으로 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공부하실 때 그 생각으로 열심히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